<laughs> 신기한 녀석이 있어서 방송 한번 켜봤습니다. 메이플이라는 이 미니 사과 품종인데, 미니사과 사과꽃이 지금 가을에 피었습니다. 원래 봄에 피는 건데 이 사과꽃은 이렇게 흰색입니다. 아주 작은 미니 사과 꽃이 이렇게 지금 가을에 핀 사과꽃 신기해서 이렇게 방송을 한번 켜봤습니다. 간혹 장미가 봄에 피지 않고 가을에 피는 경우도 있지만 또 이렇게 사과꽃이 가을에 핀 걸 보고 한번 찍어봤습니다. 예, 하리범님 반갑습니다. 나무가 한 그루 더 있으니까 혹시 그것도 피는지 확인해 볼게요. 잎이 지는데 또 뭐 새로 잎이 핀 것도 있군요. 이것도 미니 사과인데
이제 끝나시다.
이게 수양감나무입니다. 수양감나무.
와우.
일반 감나무하고 틀리게 이렇게 축 처졌습니다. 모양이 완전히 틀리죠. 이거는 감이 좀 작습니다.
홍시 아니야?
그렇게 크지가 않아요. 포포나무 이렇게 낙엽이 졌죠.
얘 폭포야?
한쪽은 아직까지 푸른기가 있고 가운데 기점으로 오른쪽으로는 낙엽이 많이 졌습니다. 나무가 생장이 많이 해서 내년에는 훨씬 많이 열릴 것 같습니다.
어.
높이가 상당히 커졌습니다.
커진 건가?
높이가 3m는 좋게 넘을 것 같은 그런 사이즈로 커졌습니다.
3m.
3m 돼. 3m, 농구 골대가 3m, 3m 05cm니까 농구 골대보다 높아, 아빠가 보기에는.
나도 높은 거.
자, 이상으로 방송 종료합니다. 사과꽃이, 웬 가을에 사과꽃이 핀 게 신기해서 한번 찍어봤고요. 아, 저번 여름에 태풍 때 쓰러졌던 대방송 아직까지 살아 있습니다. 뿌리도 끊어졌다고 생각했는데 약간 살아 있었나 봐요. 그래서 일단은 살아 있습니다. 새로운 싹이 난다면 이것도 뭐 비록 자른 나무지만, 잘랐던 나무지만 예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빨리 끝내. 집에 가야 하잖아.
네, 방송 종료할게요. 감사합니다. 아, 왜? 좀.